나를 찍는다고? 내 이 머리 모양을?
응.
형 냄새 난다. 너무 좋다.
오. 와, 너무 예쁘다, 부엌이. Thank you.
여기는 다 하나씩 나온다?
Ma voi
먹구름인가 봐, 쟤. 비 와.
진지함의 댄스. 산책 go, 산책 go, 산책 산책 go, go.
신났다.
천사들이 쉬어가는 곳이. 여기 봐봐.
무지개, 오빠!
우와. 내가 폰을 놓고 왔다 되겠다.
미쳤어. 내가 열심히 찍어볼게. 진짜 예쁘다. 너무 선명해.
내려가면 그 바닷가가 진짜 보이긴 해. 슬슬 열기 시작할 땐가 보다. 9시? 올리브오일이랑 지금 다 청소하고.
아침 정비 시간.
야. 여기는 우산을 사야 되나?
너무 비가 계속 와.
근데 북쪽엔 비가 안 와.
아, 맞아.
태풍 얘기를 계속 해가지고.
맞네. 내가 주스를 먹으러 왔어.
야, 그래야지. 4유로고 이거는 3,000원.
생과일.
진짜 맛있어요. 뭐 탄산음료? 이런 느낌이 납니다.
근데 얘가 안 시원해서 시원한 걸 먹고 싶으면 이걸 먹어야 돼.
여기는
근데
아마 시원하게 마시지 않는 것 같아요.
맛은 생과일이 훨씬 좋지.
여기가 딱 5성급, 4성급 호텔들이 있는 곳.
오, 바다 미쳤다.
오호. 저기가 그건가 보네.
아, 섬.
내려가면
그러네.
영상 찍어야 돼.
여기가? 오케이.
아까 숙소에서 여기 한 7분 거리에 있습니다. 꼭 와볼 만한 곳 같아요. 전체 제일 이쁜 고유들이 다 보이고. 이제 내려가 볼까요?
네.
되니까? 아니요, 태워야 돼.
색깔 차이 봐. 지중해 남자야.
전망대 옆으로 계단으로 이제 슬슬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오! 조심. 잘 보면서 내려가야 돼.
와, 미쳤다.
근데 꽃들이 되게 이뻐서.
진짜 이거 식물원 구경 온 것 같아. 다 가방에? 점점 뜨거워지기 시작했어.
차가 못 오는 길이네, 여기. 이쁜 만큼 물품을 나르기가 쉽지 않은 곳. 저런 데는 이런 호텔이 있는 숙소들이 해변가 근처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응.
계단 이거 내려가면 이제 꺾어서 바로. <laughs> 아니야.
나 얼타의 말 이런 느낌.
나왔어. 철도길이 있어. 와. 일로 가네, 사람들. 여기는 비싸겠지?
근데 일단 물속에서 찍는 게 낫겠다.
갔다 와서 찍을까? 근데 여기 슬리퍼 벗고 가야 될 것 같아.
아, 차가.
천천히 천천히. 발을 이쪽으로 빠지면 안 되니까. 이솔라벨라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근데 어디서부터 돈을 내는 건 잘 모르겠어.
자연사 박물관 같아.
매표소 옆 화장실 앞에 있는 view 맛집입니다.
밑에 보고 싶어 하지 않아 하는 느낌이다.
짧게 짧게 많이 찍은 것 같긴 한데 되게 신기하게 생긴 돌 건축물이에요.
진짜.
나를 찍어주는 게 아니라
뭔가 소중한 자유로움.
415짜리 경치. 맘마미아.
근데 이게 약간 진짜 다 자연적으로.
만들지 않았을까?
<laughs>
사람들이 다니기 좋게 개조한.
어.
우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또
우와, 예쁘다.
여기에 되게 식탁 깔아놓고.
우와. 그러다가 마피아끼리 싸움 나서 총 쏘서 죽여서 시체 저 바다에 던지는 거야.
여기가 여기네.
어. 와, 액자 같아. 이거다. 돌아버렸. 엄청 강렬한 태양이. 와, 이렇게 강렬해.
그 선글라스 무조건 껴야 돼. 바다를
휴식.
휴식 됐네.
진짜.
얘네는 돌 위에도 올라갔다니까? 어, 물고기들 있어.
오, 진짜? 어디? 어, 진짜 너무 찍혀.
우리가 물을 안 끼치면 물고기들이 보여.
오, 두 마리.
이제 혜성이가 물고기 사냥을 하러 갑니다. 근데 거기가 더 깊을 수도 있어. 보여? 아이들이 물장구를 쳐서
과연 우리의 고프로는?
볼까요?
저희는 끝나고 샤워할 수가 없어가지고 발만 담갔어요.
허벅지까지 담겼어.
거의 무릎까지 다 담겼다고 봐야 돼요. 지나가려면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 안에 지나가는 길에 보시면 이제 물고기들이 조금씩 돌아다니거든요. 그것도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얘도 예쁘게 생겼어. 얘 데려가고 싶다.
Or spinach and cheese, or pistachio and mortadella.
가져갑시다.
먹어봐. 그냥 레몬 소다야.
진짜?
맛있어. 우리가 목이 말라서
지금 더워가지고.
아란치니가 벗겨졌다. 차 뒤에 오고 있어. 차 움직이지 말자.
오빠가 다가오지 말라고. 미안해.
밥이야, 밥. 맛있어. 토마토랑 치즈랑 되게 이탈리안스러운 안에 베이스가 있습니다.
아, 여기다. 어머.
무조건 사야지.
미쳤다.
집회 넣는 데가 이거지? Vamos.
가자.
어딜 가나 바가 하나씩 있습니다.
드디어 케이블카를.
많이 잘 찍은 것 같아.
나도.
잘 찍었어?
맛있습니다. 저기 있어.
사람 많아서.
응.
아니야, 근데 유적지야.
유적지야, 거기.
여기 있어, 그냥.
고양이.
Draft beers?
그런 게 있어?